네, 안녕하세요. 제가 슈만의 Der Nussbaum 구독자님 요청이 들어와서 녹음을 하다가 얘가 너무 길다고 잘려서 다시 시작합니다. 제가 빨리 서둘게요. 가사에 있습니다. Der Nussbaum. Es grünet ein Nussbaum vor dem Haus. Duftig, luftig breitet er blättrig die Blätter aus. 악보에는 Blätter로 되어 있네요. Vier liebliche Blüten stehen dran. Linde Winde kommen sie herzlich zu umfangen. 이거는 8대 6박자로요. 노래할 때 주의하실 점은 Piano의 그 음형과 또 노래, Piano에 있는 화성, 그리고 그 임시표들 제가 악보에 자세히 놨어요. 그리고 노래가 Piano 그 간주나 이런 걸 타고 어떻게 들어가는지, 또 어떻게 또 그 분위기를 바꿔주는지, 이건 가사에 따라 달려 있거든요. 제가 여기까지만 할게요. Es grünet. 여긴 타고 들어오셔야 돼요. 그리고 S는 굉장히 가볍게 하고 Es grü, GR, 그르 발음들을 하셔야 돼요. Es grünet Nussbaum vor dem Haus. 자, vor 하시면 안 돼요. grü, 그 다음에 Haus에서 스 발음하시면서 Piano에 살짝 넘겨주셔야 돼. Haus. Duftig. 자, 여기서 duftig 하고요. 뒤에 보면 또 neigend, 또 그 다음에 linde, Winde 이러면서 이게 그 리듬이 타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근데 duftig, luftig는 그냥 해줘서 괜찮아요. 근데 뒤에는 좀 달라요. Duftig, luftig, bra, 브르 발음하고 es blättrig, Blätter aus 발음하고 액센트로 넘겨주셔야 돼요. Viel lieblich. 자, es grünet는 s는 작게는 하지만 grü에서 살짝 테누토를 제가 해놨잖아요. 근데 이 viel lieblich는 안 돼요. 왜냐면 이거는 그 lieblich란 단어가 굉장히 부드럽게 발음을 해야 되는, 사랑스럽게. 그래서 그냥 viel lieblich 나가주셔야 돼요. Viel liebliche Blüten stehen dran. 또 넘겨주세요. N 발음하면서 stehen dran.
자, 이 Linde도 그래서 이게 Piano 반주가 너무 어려운데 왜 그러냐면요. 자, 그 아까 lieblich에도 그 Linde, 이건 Linde는 부드러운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이게 그 부드러운 바람이에요. 그래서 Linde 하면서 피아노가 사실은 사실적으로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자주 소프트를 밟는데 Linde, Winde, komm 그러면서 이제 come에서 비로소 발음을 할 수 있어요. Linde, Winde, kommen 열린 오 발음. 그 다음에 herzlich, Sie herzlich H 그 다음에 열린 발음 츠 잘 해주세요. Sie herzlich zu umfamnen. 자, fan 하면서 N 발음하면서 E F 액센트 나올 때까지 연결해서 마무리해 주셔야 돼요. Fan. Es flüstern. 자, 여기서 flüstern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일단 flüstern 하지 마시고 flüstern. 이건 속삭이다라는 뜻이라서 이런 부분이 나오면 언제나 es flüstern. Je zwei zu zwei gepaart. 다 굉장히 아주 weich하다 그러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이 굉장히 아주 부드럽게 부르시는 노래예요. 그래서 발음할 때나 아니면 노래를 이렇게 들어갈 때나 너무 갑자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Es flüstern. Paart도 너무 파르트 해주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부드러우니까. 파르트. 자, neigend, beugend. 이것도 리듬을 타요. 그 대신 zierlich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neigend, beugend, 그 다음에 zierlich, 지 해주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좀 Kusse는 조금 발음하면서 해주셔도 돼요. Kusse die Häuptchen, 또 zart. 이게 단어 하나하나가요. 이거를 제대로 발음을 해주시려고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 강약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sie flüstern je zwei zu zwei gepaart, neigend, beugend, zierlich zum Kusse die Häuptchen zart. 자, 그 다음에 sie flüstern 여기서요. 이제 갑자기 아주 다른 분위기가 나와요.
제가 어둡고 슬프다고 했는데 Piano의 화성을 좀 느껴보세요. 왜냐면 이게 지금 앞에는 여러분 리트를 공부하실 때는 그걸 여러분이 설정을 하셔야 돼. 이 소녀가 있는데 지금 호두나무가 있고 이 호두나무가 es grünet, 굉장히 무성해요. 잎이 막 그 나무 그 잎이 많고 가지도 막 큰 아주 무성한 아주 풍성한 호두나무 이제 밑에서 소녀가 그 사랑에 대해 생각을 하면서 그 가지가 살랑살랑 흔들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살짝 이렇게 꿈을 꾸는 듯이 살짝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또 그러니까 그 사랑에 대한 그냥 자기가 상상하면서 꿈을 꾸는 거야. 실제로 잠을 자서 꿈을 꾸는 건 아닌데 여러분 그런 거 알죠? 약간 비몽사몽 그러면서 그 바람과 그 잎이 가지가 흔들리는 소리를 느끼면서 거기서 이렇게 자기가 상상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다 Sie flüstern von einem Mägdlein. 자, Mägd 제가 이렇게 썼는데 여기서는 그냥 Mägdlein. 크 발음 거의 안 나고요. 그냥 메하고 트 살짝. Mägdlein, das deckte die Nächte und tagelang. 이게 긴 발음이에요. 아가 그래서 여기 tagelang 이거 긴 발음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lang에서 응 발음. Lang 이거 해주세요. Lang 이렇게 설렁하게 끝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wusste ach selber nicht was. Was 다음에 이 노래를 연결해서 Piano가 계속 나가요. 또 sie flüstern 나왔죠. 여기도 굉장히 속삭이듯이 flüstern. Sie flüstern. 그 다음에 wer mag. 자, 여기 그 리트에서 물음표가 나오는 문장이 나오면요, 이거는 뭐가 특별한 그 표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 왜냐면 자기한테 묻는 거든가 어떤 사색적인 부분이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Wer mag verstehen sogar leise Weisen.
그러면서 그 Piano가 이제 그 leise weise 하고 그 물음표 문장을 이제 받으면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이 왼손. 자, 리트는요, Piano와 가사와 음악의 완전한 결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Piano를 많이 알고 있으면, 화성을 알고 있으면 훨씬 표현하기 쉬워요. Flüstern von Bräutigam und nächstem Jahr, von nächsten Jahr. 그 다음에 레시타티브처럼 나와요. Das Mägdlein horche, 열린 오 발음. 그 다음 S rauscht R 발음. Sehnend 닫히고 S 발음, wähnend sing S 발음. Lächelnd im Schlaf und Traum. 제가 이게 지금 멈출까봐 마음이 급해요. 자, horchet, rauscht, 그 다음에 얘가 lächelnd in. 자, lächelnd in인데 이게 강박자하고 이걸 하면 lächelnd in, lächelnd in. 그러니까 너무 헬르트 하시지 말라고 레에서 L 발음하고 에 잘 하시고 그 다음에 in 하세요. Lächelnd in Schlaf und Traum. 자, 화이팅 합니다.